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엑시 인피니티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엑시 인피니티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육십이 점 삼공 케이, 최고가 육십사 점 이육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삼 점 오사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엑시 인피니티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엑시 인피니티 코인은 베트남의 게임 개발 회사인 스카이 마비스가 개발한 게임으로 엑시즈라는 아바타를 게임을 통해 육성하면서 엔에프티로 사고 팔 수 있는데요. 이더리움 이알씨 칠이일 엔에프티 토큰 형태로 출시하여 아바타와 랜드를 출시하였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자체 개발한 이더리움 호환 사이드 체인인 로닌 mainnet으로 이전하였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코인은 두 가지가 이용됩니다. 엑시 인피니티 코인은 프로젝트의 거버넌스 코인으로 사용되며 엔에프티 거래에서도 사용되고, 스무스 러브 포션 게임은 게임 내에서 또 다른 화폐로 사용되고 게임 사용자들에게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소셜 네트워크, 강한 커뮤니티 형성, 피투이로서의 기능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피투이 게임의 대표 플랫폼 중 하나로서 DeFi 및 엔에프티와 결합을 강화하여 생태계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현재 쟁글에서 엑시 인피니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contract 주소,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 토큰 타입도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엑시 인피니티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엑시 인피니티는 백육십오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위가 업비트 십오 점 팔 퍼센트, 이 위가 바이낸스 십일 점 사 퍼센트, 유이이엑스 십일 점 삼 퍼센트, 포이가 십일 점 이 퍼센트 순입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한 거래소에서 특출나게 뭐 절반 이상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진 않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업비트라든지 바이낸스, 뭐 후오비 이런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자체적으로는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이천이십일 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도 말 정도에 엄청난 급등이 나옵니다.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이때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가셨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서 빠르게 탈출을 했어야 되는데 탈출을 못하신 분들이 좀 많이 봤습니다. 지금 하락 구간에서 반등 타점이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충분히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위로 열려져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이 이런 고점에 잡혀 계신 분들이 지금 문제인데요. 지금이라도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 조절을 무조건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은 코인 같은 경우는 한 번에 급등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큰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반드시 평단가 조절을 좀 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 기류에서 하락 기류로 넘어갔다가 저점을 찍고 반등 타점이 나오면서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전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어저께 조정이 나왔지만 조정 후에 이런 구간 이후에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저점 구간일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몰빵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으시면서 평단가 조절이든 아니면 신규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신에 하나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이 구름대가 이탈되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런 식의 이탈이 나올 때는 더 큰 눌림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꼭 기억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엑시인피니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엑시인피니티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엑시인피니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